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저 혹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우테코에서 지금 교육을 듣고 있는 로운이라고 합니다. 실제 성명은 이상구.
우!
<laughs>
왜 닉네임이 로운이에요?
그때 생각했을 때 그러니까 해외를 다녀오기도 했는데 이게 닉네임 비슷하게 뭔가를 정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인터넷에 찾아보기도 했는데 그러다가 그냥 살짝 꽂혔던 게 이게 외국 이름보다는 한국적인 걸 하고 싶었는데 한국적인 것 중에서 형용사 중에 슬기로운, 이로운 이런 거에서 로운을 많이 붙인다고 해서 그래서 로운을 붙이게 됐습니다.
로운은 우테코를 어떻게 알고 들어오게 됐어요?
제가 이거 오기 전에 커리어를 바꾸기 위해서 알고리즘 쪽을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오픈 카톡방에 들어가 있었, 지금도 실제로 오픈 카톡방에 들어가 있는데 거기서 취직 관련된 것뿐만이 아니라 교육 관련된 것들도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하고 있는 서울시에서 하고 있는 거나 삼성에서 하고 있는 것들이 많이 올라오고 그 중에 하나로 우테코에서 하고 있는 것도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알게 돼가지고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더니 이게 실제로 정말 항상 생각해왔던 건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이 정말 취직 관련, 그 일하는데 보탬이 되냐라는 걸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인적성에 따른 기업들을 준비를 하면서. 근데 이 우테코는 실제로 그런 부분들을 가장 많이 고려를 해서 교육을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카톡방을 통해서 알게 됐고 그 알게 된 내용을 통해서 홈페이지를 봤더니 정말 하고 싶은 거다라고 해서 지원을 하게 됐어요.
여기 이제 우테코에 들어온 지 몇 개월 되셨죠, 지금?
지금 5개월 정도 됐나요? 5개월, 6개월?
5개월, 네, 5개월, 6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혹시 이제 들어오기 전과 후에 달라진 점이 있는지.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저는 이쪽을 시작하게 됐을 때 진짜 아무것도 몰라서 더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생각이 드는 거는 이걸 과연 이렇게 공부해야 되고 많은 걸 알아야 된다는 걸 알았으면 과연 도전할 수 있었을까라고 싶기는 해요. 이게 여기서 와서 많이 배운 것도 크고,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것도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면서 배운 것도 있지만 실제로 여기 와서 배운 것도 정말 크기 때문에 이게 그냥 간단하게 코딩 관련된 거, 프로그래밍 관련된 것만 배운다기보다는 그 외적인 것도 많이 배우는데, 그러면서 가장 크게 바뀐 점은 그 전에 느꼈듯이 대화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일적인 것도 정말 중요한데 그 사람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이라든가 그 공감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같이 뭔가 어울린다는 그런 느낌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본인만의 성장이나 또는 학습을 위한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나만의 방법 같은 게 혹시 있는지.
음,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러니까 제가 그냥 예전부터 원래 크게 공부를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대학교 오고 나서부터는 아예 공부보다는 많은 걸 경험해보고 이것저것 다른 걸 하자고 했었는데 실제로 이쪽 뉴질랜드를 가서 영어 공부를 하고 이쪽 관련된 공부를 하면서 그냥 막 생긴 저만의 습관이라고 하면 그냥 일주일에 배웠던 것들을 복습하는 시간을 무조건적으로 갖는 것 같아요. 짧으면 하루를 가지고 정말 못해도 일주일 안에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내가 알던 거를 까먹어서 모른다는 거를 항상 느껴와가지고 소프트웨어 쪽도 그렇고 영어도 그런데 영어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쓰면서도 조금 기간이 있으면 까먹거든요. 근데 이게 소프트웨어에서 저희가 공부하면서 똑같잖아요. 이게 몇 개월 동안 공부하고 또 몇 개월 쉬면은 기억이 안 나는 게 느껴지니까 그런 걸 하면서 복습에 점점 더 집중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평소에 자기의 취미가 뭔지 좀 궁금한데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는 그 축구를 많이 했었고요. 그 몸을 움직이는 걸 좀 좋아했어가지고 헬스, 축구, 그리고 그 전에 했던 운동들은 테니스나 이런저런 것들, 아, 겨울에는 스키장 가는 것도 좋아하고요.
음.
그리고 그냥 평상시에 할 때는 스트레스 풀 때는 노래 부르는 거, 잘은 못 부르지만 그냥 질러서 제 스트레스를 푸는 이런 느낌으로 취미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이건 크루들이 올려준 질문인데요. 본인의 잇몸 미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나오는데 되게 좀 미소 천사 같은 그런 이미지신가 보네요.
어, 아, 그러니까 잘 웃으려고 노력하는 편이긴 한데 이게 잇몸 미소까지는 몰랐거든요. 내가 행복해서 웃기보다는 웃어서 행복하다는 게 솔직히 말하면 좀 느껴지는 것도 있어서
자, 네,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개발자를 안 했다면 뭐를 하고 있을지 지금.
그 전에 원래 준비했던, 그러니까 제가 동아리 활동했던 게 자작 자동차라고 오토바이 엔진을 활용해서 그 자동차를 만드는 일을 했었거든요.
아, 자동차를 아, 네.
네. 그래서 그거를 해서 실제로 학교에 추천받아서 그냥 어떤 그룹에다가 지원을 했던 적도 있고 이렇게 해서 그냥 그런 쪽으로 보면 자동차 업계 쪽으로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자동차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근데 그냥 그때 당시에는 만드는 게 좋아서 갔던 거고 솔직히 말하면 자동차가 좋았다기보다는 내가 실제로 참여해서 뭔가 결과물을 만들고 그 결과물로 뭔가 활동을 한다는 게 좋았어가지고.
음. 네, 그럼 개발자 안 했으면 이제 뭐 자동차 쪽 업계에서 일을 했겠다.
네.
아, 되게 멋있네요. 그것도 같은 엔지니어니까 또 멋있죠. 이제 로운의 꿈이 듣고 싶네요.
그 꿈은 그냥 지금까지 아예 처음에 그냥 한 번에 만들었다기보다는 이런저런 경험을 하면서 점점 쌓아오면서 생긴 꿈인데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인생적인 거랑 제 커리어와 비슷한 거, 일적인 게 있는데 네.
인생과 일. 네.
그쪽 관련된 그냥 목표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있는데 일적인 거는 제가 기계공학과에서 이런저런 하다가 일을 하다가 오다 보니까 생겼던 꿈이 내가 나중에 뭔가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실제로 나 혼자서 그걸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자.
라고 해서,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이쪽도 온 게 크거든요. 그러니까 그대로 그러면서 생각 들었던 게 내가 공부해야 될 게 기계적인 거, 전자전기 관련된 거, 컴퓨터 관련된 거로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중 하나로 우테코를 들어오게 됐던 것 같아요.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진짜 평생의 꿈이기 때문에 내가 꾸준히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뭐 다른 꿈도 또 있는 거 아닐까요?
그 인생적인 꿈을 얘기하자면 경험적인 거에 대해서 크게 느꼈던 부분들이 있어서 최대한 많은 경험들을 해보고, 그리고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가 얘기했듯이 후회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살아가자.
네네.
지금 우테코가 레벨 3를 하고 있잖아요. 이제 레벨 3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로운이 느끼기에 레벨 1과 2의 좀 다른 점과 그리고 지금 3를 진행하면서 레벨마다 다르다고 느끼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 좀 어떤 부분들이 다르다고 생각하는지 궁금해요.
레벨 1 때는 크게 느꼈던 거는 그거였던 것 같거든요. 실제로 자바라는 언어를 배우는 거랑 TD라는 그 방법론에 대해서 배우는 거. 그러니까 실제로 객체지향 관련된 것도 많이 배우긴 하는데 이게 TD라는 방법이랑 자바라는 언어 자체를 배우는 게 좀 급급해서 저는 객체지향이라는 것 자체에 솔직히 말하면 좀 많이 체화를 못했던 것 같아요. 이게 자바라는 언어도 정말 방대하기 때문에 이거 자체 언어를 자체를 배우는 것도 어려운데, 그러면서 TD라는 방법론을 배우면서도 그걸 적용시키면서 이런저런 방법들을 시도해보고 배워나가는 상황에서 객체지향이라는 것까지 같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이해를 못하고 많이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 같아요. 레벨 2는 웹 관련된 거에 많이 집중됐던 것 같고요. 레벨 1은 언어적인 거, 그 언어에 대한 이론, 아니면은 그 언어가 왜 나오게 됐는지에 대한 그런 배경에 대해서 많이 배웠던 것 같고, 레벨 2부터는 우리가 웹 과정을 해서 웹을 실제로 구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웹 구현 관련된 걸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느꼈던 건 레벨 1 때는 많이 이해를 하지 못하고 알지 못했던 부분들을 레벨 2를 진행하고 나서 나중에 다시 돌아봤더니 이해되고 좀 더 잘 알 수 있게 됐던 부분들이 좀 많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레벨별로 그 전에 뭘 했는지를 좀 더 보면서 하면은 좀 더 우리가 배우는 게 좀 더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 레벨 3는 이거는 저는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프로젝트랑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이게 프로젝트를 했을 때 자기 실력도 중요한데 이게 정말 팀원들 간에 얘기하는 것도 많이 중요하고 그 팀원들을 믿는 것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못 배웠던 사람들을 많이 좀 배우면서 이런 사람들이랑 어울려가면서 실제로 프로젝트는 어떻게 진행해 나가는 건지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전에 프로젝트를 경험해봤던 사람이라면 그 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사람들을 좀 더 다양하게 경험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레벨 3에서 팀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한번 팀 주제를 좀 소개를 시켜줄 수 있을까요?
네. 아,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의 주제요?
네.
아, 지금
약간 이제 막간 홍보 같은 거죠.
저희는 그 개발자분들이시라면 알 것 같은데 Markdown이라는 그 언어를 통해서 PPT를 만들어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개발자라면 Markdown이라는 언어 자체에 대해서 익숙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언어를 통해서 어떠한 페이지를 만드는 거는 익숙하실 텐데, 그러면 우리가 개발자들이 익숙한 이 언어를 통해서 이 개발자들이 발표할 일도 많을 텐데 원래 익숙한 언어를 통해서 발표할 때도 쓸 수 있는 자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Markdown이라는 언어를 통해서 자료를 만들면 그 자료가 PPT로 변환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개발자 분들이시라면 찾아봐서 써주세요.
네. 이제 우테코 저희가 이제 2기잖아요.
네.
이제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 기수고 그럼 내년이나 뭐 내년에 또 뽑을 수도 있겠죠?
예, 그렇죠.
혹시 3기가 들어온다면은 3기에게 해줄 수 있는 이제 충고, 조언, 약간 이제 좀 꼰대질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거 1기 마지막에 1기 분들이 하는 거 보긴 했는데 지금 제가 중간을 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자기 체력 안에서 욕심을 내자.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의 노력을 하고 그만큼 자기의 페이스를 좀 찾아가자라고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저도 초반에 제가 어떤 페이스인지 모르고 욕심은 많아서 이것저것 하다가 정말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대부분 2기에 있는 거의 모든 크루들이 저한테 그랬어요. 힘드냐고, 괜찮냐고. 근데 그런 걸 느끼면서 아, 내가 정말, 저는 몰랐는데 주변에 있는 크루들이 정말 내가 그렇게 보이는구나. 그럼 내가 정말 힘든 게 맞구나. 근데 이런 걸 내가 좀 알았으면 이걸 좀 페이스를 조절을 하면서 좀 더 지금보다는 힘들지 않고 좀 더 무난하게 갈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거를 조금 못했던 것 같아서 지금 추천드리고 싶은 생각은 자기가 어떤 스타일인지를 좀 알고 그걸 좀 그런 상태에서 자기에 맞게 페이스에 맞게 공부를 해 나가셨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달려가고 있는데요. 혹시 뭐 이번에 누가 인터뷰 지목하셨는지 알고 계신가요?
아, 예. 그 시카라고.
네.
닉네임은 시카.
혹시 그 시카는 저 로운에게 시카란?
지금 저희 우테코 내에서 제 나이대에 있는 저랑 동갑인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 동갑 중에 한 명이고 실제로 지금 고시원에서 같이 생활도 하고 있어서 많이 의지하고 친한 친구입니다. 정말 좋은 친구.
아, 친구다.
네.
오, 친구다. 알겠습니다. 좀 재미없네요, 살짝. 그쵸?
아, 뭐라고 뭐.
살짝 재미가 없긴 한데 뭐 좀 더 자극적인 걸 원했는데.
아, 디스를.
네, 뭐 그럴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로운을 지목한 사람이 시카잖아요.
네.
이제 로운도 다음 사람을 지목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너를 지목한다 라고 하고 그냥 딱 끝낼 거예요.
네. 이유를 대면서 제가 <laughs> 생각하는 거는 스타트업과 술이라는 공통점이 있고 우리 우테코 내에서 인싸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되는 다음 주인공은 호돌 너야.
네. <laughs> 얘입니다.